안녕하세요, 힐러입니다. 오늘은 2026 GV70 차량인데요. 새롭게 추가된 베링블루 컬러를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잠깐, 신차 스크래치 내면 어떡해?
걱정하지 마.
왜?
브이가드가 있으니까. 문콕 돌방에도 문제 없어.
디스플레이는?
그것도 브이가드지.
브이가드?
지문 얼룩에도 문제 없다고.
도대체 브이가드가 뭐야?
궁금하면 검색해. 내 차 보호에 필요한 건 브이가드.
내 차 보호에 필요한 건 브이가드.
많은 분들이 원하셨던 베링블루 컬러가 드디어 GV70 차량에 적용이 되었는데요. 오늘 영상 속 차량은 스포츠 패키지가 적용된 차량인데, 물론 스포츠 패키지를 선택하지 않더라도 이 베링블루 컬러를 선택을 할 수는 있어요. 아무튼 이 베링블루 컬러는 저는 일반 트림보다는 스포츠 패키지가 적용된 차량이 훨씬 더 잘 어울린다 생각을 합니다. 스포츠 패키지 트림 같은 경우는 스포티하면서 공격적이고 개성 있는 모습이라 생각이 드는데, 그러한 모습에 베링블루 컬러가 입혀지면서 그런 느낌들을 훨씬 더 잘 살려주고, 그리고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일 뿐이긴 한데 드디어 뭔가 맞는 옷을 입었다는 느낌이 좀 듭니다. 그러니까 스포츠 패키지 하면 뭔가 어울리는 색깔이 있을 거잖아요. 저는 제 개인적으로 연식 변경이 되기 전에는 스포츠 패키지 트림에 아, 이거다 라는 컬러가 딱히 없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데 이 베링블루 컬러가 추가가 되면서 이제서야 조금 잘 어울리는 색깔이 나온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제 개인적으로 드는 것 같습니다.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스포츠 패키지를 선택하지 않아도 베링 블루를 선택할 수가 있는데, 일반 모델에서는 뭔가 좀 심심한 느낌이 좀 강하달까요? 그냥 제 개인적으로 굉장히 무난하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고, 개인적으로는 스포츠 패키지에 가장 잘 어울리는 컬러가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아무튼 오늘 영상에서는 GV70 베링블루 컬러를 다시 한번 간단하게 준비를 해봤는데요. 많은 분들이 원하셨던 컬러이니만큼 차량 판매량에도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네요. 자, 아무튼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주행 모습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게시물에 영상을 따로 띄워 드릴 테니까 그 영상 참고해 주시면 매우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직 제 채널 구독 안 하신 분들, 처음 오신 분들이라면 제 채널 구독하시고 다음 영상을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진짜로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